진정한 대한민국 조선의 픽업과 진정한 렉스턴 탑 차량입니다. 새로운 캐노피예요. 대한민국에 지금까지 없었던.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구주변경도 돼요. 타던 차도 되고 중고차 되고 뺏어온 차 되고 의도탄 차 되고, 내가 빨간 차인데 검정색으로 해달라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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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죠. 아, 다 됩니다. 아, 그러죠. 그거는 고객이 원하는 대로.
그 적재함을 바꾼 캐노피.
양쪽에 딱 나눠서 공구함을 딱 놓고.
여기서도 지금 중간까지 닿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팔이 안 닿는 데가 없는 거야 사실.
그렇죠.
세상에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근데
위에 루프 텐트 하나 올리고 여기 5만 공구 딱 해서 지방 출장 가면 이놈 하나 갖고 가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지잖아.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더운 날이거나 추운 날이거나 상관없이 공구가 됐던 낚시가 됐던, 대표님 사냥 좋아하시니까 사냥 장비가 됐던, 드론 하시는 분들 뭐 하시는 분들 여기다 집 마음껏 싣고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지, 그렇지. 네. 거짓말 하면 안 되지.
이 접합한 게 티가 안 나는 게 이게 기술이에요. 아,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적재함을 이렇게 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자가용으로 편하게 쓸 수 있고 사륜에다가
휠하우스가 걸리는 없어.
합판 한 장 딱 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렉스턴에.
견인고리 다 달려있는 차예요, 이거는.
아, 이것도 견인고리 있어요? 아, 이거 잘못 말한 거 아니에요? 나중에 물리지 못해요?
아니, 맞습니다.
아, 이런 걸 왜 이제 갖고 왔나요?
자주 와야지 보여줄 거 아니야.
나도 하고 싶다 이거.
얼른 사갖고 오세요.
나들이 만세!
Good job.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어우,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나와 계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요새 뭐 난리가 났어요 대표님.
왜?
만드는 족족마다 이렇게 인기가 있어가지고.
아이고, 밥 먹고 살려면 열심히 해야죠.
그런 여긴 어디죠?
나들이 캠핑카입니다.
나들이 캠핑을 어떤 걸 취급하시는지 아시는 분들 있고 모르시는 분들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화면으로 직접 보십시오. 렉스턴 칸을 위주로 해서 캠핑카를 만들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요거 새로운 신형 캠퍼.
네, 캠퍼.
예.
아니 요새 오는 날마다 날씨가 오늘 제일 좋은 것 같아.
아, 그래요? 너무 좋습니다.
네, 아주 하늘이 지금,
아유, 가을 날씨입니다.
네, 가을 날씨입니다 대표님. 근데 요새 난리 난 게 이제 타스만 트럭 캠퍼 개발한 거랑, 근데 이제 말씀을 이제 구독자님께서 막 말해가지고 지금 렉스턴 캠핑카는 만들었는데 왜 렉스턴 트럭 캠퍼는 안 만들어주냐.
예, 예,
되게 옛날부터 트럭 캠퍼 만들어달라 했잖아요 사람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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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나온 친구가 이제 렉스턴 트럭 캠퍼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더 이상 나올 게 없는 것 같은데 혹시 스타리아 같은 거라도 만드신 거예요?
아, 스타리아는 없고,
<laughs> 네, 되게 당황하시네.
전혀 해당 사항 없고, 우리는 칸을 위주, 그 다음에 타스만도 중간에 뚫어서 캠핑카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캠핑카 그러면 오늘 타스만 나왔나요?
아니, 오늘 지금 할 거는 이 하드탑을 만들었어.
왜 당황하세요? 하드탑이면 캐노피?
그렇지.
네.
그런데 이거는 적재함을 띄고 삼면이 활짝 열리는 아주 멋있는 탑을 만들어 가지고, 어디서 보셨을까?
네. 그거 내가 다른 업체에서 봤는데 그런 거?
그래가지고, 아, 그런 거하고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
아이언 빌딩 말 금속으로 만든 거.
이거 한번 보실래요?
어디 있어요?
여기 뒤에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 예, 예.
아, 뭐, 아!
요거.
아니, 세상에!
예, 이걸 좀 차를 뺐을까?
네, 빼주십시오.
빼서 여기서 합시다.
앞으로 대각선으로 살짝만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쭉쭉쭉. 대표님, 이거 미국 같은 데서 보던 그런 트럭 아니에요, 이거?
예. <laughs> 아, 그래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우리가 일반 차들 보면 적재함에서 올라가서 짐을 내리고 올리고 연장 막 찾기 힘들고 그러는데 얘는 삼면이 오픈이 돼서, 아, 외관을,
그렇죠. 대표님, 제가 외관부터 볼게요. 네, 외관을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이게 차량이 뭐죠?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이 지금 생긴 게 적재함을, 아, 밑에를 떼었구나.
적재함을 띄고, 예, 적재함 완전히 제거해 준 거죠.
이 적재함을 완전히 떼버리고, 이거 그러면 신차만 가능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아니, 구조 변경 가능합니다.
구조 변경은 돼요? 타던 차도 되고, 중고차 되고, 뺏어온 차 되고, 외도 탄 차 되고, 아, 신차 당연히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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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죠. 아, 다 됩니다. 예.
자, 외관은 이렇습니다. 이게 모양이 특장을 한 친구예요. 특장이잖아요.
야, 그렇죠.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견인장치도 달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야, 그러죠.
오호라, 좋아. 이 상태에서, 아, 이거 진짜 이거 흰색 말고 사막색이나 요새 나온 사막색이나 칼라 매칭, 차량 맞는 색깔로.
아, 칼라, 무조건 칼라 매칭. 예, 예, 가능합니다. 예, 예, 차량 칼라로.
그럼 내가 만약에 내가 빨간 차인데 검정색으로 해달라면 돼요?
아, 그러죠. 그거는 고객이 원하는 대로.
그거 고객이 원하는 대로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도 되고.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이게 여기를 휠하우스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오프로드 하기 위해서 많이 높인 거예요.
그쵸?
예, 예.
지금 앞에보다 훨씬 높거든.
네.
그 대표님, 나 맞아.
예.
이게 여러 번 왔다 갔는데 나 그거 안 보여줬어요.
뭐,
적재함 만들고 있는 거. 그것도 보여주면 안 돼요?
아, 적재함 보여드릴까?
네. 야, 대표님 이거 디자인이 괜찮네.
아, 좋습니까?
아, 좋아요. 문제는 가격이겠지만,
근데 가격이 많이 비싸. 이거 외국에서 해서 수입해서 온 건데, 태국의 캐리보이라는 회사가 아주 정말로 잘 만들어서, 저 이따 가서 상세히 보세요. 진짜로 우리 국산보다 더 잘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
국산보다 더 잘 만들었다면 마감이 좋다는 뜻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대표님 여기 풀숲에 있으니까 참 아름다우시네요.
아, <laughs> 내 얘기를 좀 하자면, 캠핑카도 물론 좋아서 했지만은 제가 겨울 되면 사냥을 굉장히 좋아해.
네. 네. 좋아하시죠?
예, 그래서 보니까, 아, 이거를 위에다가 루프 텐트만 하나 딱 올리면 밑에 개 싣고 위에 가서 편하게 잘 수 있는 거야.
네. 하,
산에 가서.
대표님, 제가 지금, 와, 정확하게 저는 이거 루프탑 텐트 무조건 올릴 거거든요.
<laughs> 예, 올리면 돼요.
근데 가능해요?
아, 그러죠. 예.
캐노피니까.
예, 그렇지. 그래서 이제 올리고 위에서 잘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막 영화나 뭘 보면 이제 그런 그 낭만적인 게 많잖아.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예, 저 차입니다.
낭만이죠. 온다, 온다. 저 차죠? 빠밤. 야, 대표님, 이거 뭐죠?
예. 아, 얘는 이제 적재함을 띄어내고 1톤 차와 똑같이 만든 겁니다. 이게 더블 캡 사이즈하고 거의 비슷해.
그럼 폭이 얼마예요?
폭이 1800에 길이 1800.
내 폭. 1800에 1800?
예.
그럼 팔레트 하나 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이걸 저희들이 나름대로 이거 준비를 해서, 예, 이렇게 똑같습니다.
아, 한번 까주실래요? 히히.
네 군데 똑같아. 이렇게 열면.
이거 한번 여는 게 궁금해서 나는 지금.
다 열어볼까?
다 열어주십시오. 아하. 야, 이게 렉스턴이 또 이렇게. <laughs> <laughs> 야, 재밌다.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렉스턴 적재함 대 렉스턴 탑차라고 해야 되나? 렉스턴 적재함 대 렉스턴 탑차?
아, 이거는 이제, 예, 캐노피래.
캐노피. 캐노피, 캐노피.
아, 이거 청소 안 해도 되겠어?
아이, 괜찮아요.
자, 쓰는 차니까, 촬영하십시오.
아, 이게 쓰는 차죠? 예.
아, 떡 본 김에 제사 지냅시다.
아, 그러니까 떡볶이, 좋은데, 아니, 좋은데, 이거?
<laughs>
그러니까 지금 <laughs> 이게 재밌는 게, 야, 대한민국 지금 렉스턴이든 현대에서도 못한 걸 대표님이 지금, 와, 보세요. 렉스턴 픽업 정말, <laughs> 저기 더블 캡지 나갔다. 더블 캡지 나갔다, 저기. 저기 더블 캡지 나갔다.
더블 캡하고 게임이 안 되지. 이거는 자가용으로도 편하게 쓸 수 있고, 자가용으로 편하게 쓸 수 있고, 사륜에다가 짐 실기 좋고, 일반 우리가 칸 적재함하고는 이거하고는 게임을 생각을 하면 안 돼.
아, 낮잖아요.
이게 상상외로 좋아.
아, 야, 렉스턴 지금 앞대가리에 달렸는데 이거 합성이라고 믿을 수 있어. 합성 아닙니다, 이거. 이게 지금 진짜예요, 진짜 여러분.
<laughs>
적재함을 단 렉스턴 칸입니다. 렉스턴 칸이죠?
네.
대표님, 이거 칸이랑 스포츠 다 되나요?
스포츠는 되는데 스포츠는 너무 짧아서 안 하는 게 좋아.
이게 축간거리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예.
렉스턴에.
이게 장점이 뭐냐면요, 지금 디젤 그 1톤 차가 안 나와.
네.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아, 효과가.
아, 대표님, 대한민국 만세, 쌍용 만세, KGM 만세입니다.
예. 에이, 나들이 만세지. 그럼 무슨 KGM 만세야.
알았어요. 나들이 만세!
그러지, 만세 해야지.
픽업트럭. 진정한 대한민국 조선의 픽업트럭이 나온 것 같아요. 야, 이거 너무 좋다. 아니, 지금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진짜. 아니, 요 친구 찍으려다가 캐노피잖아요. 얘는 적재함을 바꾼 캐노피, 하드탑.
네, 예, 예.
옛날에 하드탑이라고 불렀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은 캐노피인데, 자, 이 캐노피 그러면 지금 문을 열다가 말았단 말이에요. 외관은 충분히 받고, 아, 나 진짜 저거 진짜 마음에 든다.
그래?
왜냐면 이 렉스턴 칸에 목마른 게 있었거든요.
네.
왜? 요 휠하우스가 걸리는 없어.
짐 실는 것 때문에.
예.
예.
근데 휠하우스가 걸리는 게 사라진 거예요, 이제.
그렇죠, 그렇죠.
여기다 그냥 일자로 다 넣을 수 있어.
예.
아, 이렇게 되면 대표님 여기다가 루프탑 텐트를 얹어도 되고 뭐 사발이 얹고 다 되네.
아, 그런 거 얹는 거는 뭐 하려고만 먹으면 말할 것도 없고, 예, 너무나 좋은 거고.
예.
이게 합판 한 장 딱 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 1800에 지금 그러네.
예. 1800에 1800이니까 여기 한 30cm 되잖아. 예.
220이니까 한 20cm 튀어나오겠네.
예.
아, 지금 이게 40 정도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1800이라 그랬잖아요.
예.
1800에 40이면 220이잖아요.
예.
그러면 48짜리니까 240이니까 요만큼 튀어나오고 어쨌든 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우리 이거 신고 멀리 가는 거 아니니까 합판집 가서 렉스턴 칸에다 합판 못 실었어요.
<laughs> 그래. 아, 평상시에는 내가 이걸 동네 다니고 할 때 편안하게 끌고 다니다가 또 심부름 할 때는 짐 실기 좋아서 다목적으로 이거 하면서 이거 장착도 몇 대 했는데, 아, 그냥 애들이 사진 촬영해서 그냥 유튜브 모의를 해서 촬영을 했는데, 그러고 캠핑카 구경 오신 분들이 아, 이거 좋다, 이거 하자 그러고 이거 하신 분들도 있어.
예, 예, 예. 그러니까요. 네. 네. 아, 캠핑 안 하고?
왜?
내가 봐도 그래.
그래?
예.
아, 내가 봐도 그러면 씨, 나 밥 못 먹잖아. <laughs>
아니, 대표님 이거 많이 파시면 되죠.
그래도 애들 우리 용돈이라도 할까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요건 용돈벌이밖에 안 되는구나.
예.
그쵸.
그렇지.
이게 뭐 작업을 많이 하는 게 아니니까 일단 요런 친구 있고요.
예.
적재함. 그럼 이 친구 오늘 주인공 한번 열어봐 주시죠.
네. 그럴까요?
네.
아, 조심해. 깜짝 놀라지 말고.
깜짝! 와. 대표님 이중이에요, 이거.
완벽하다니까, 아주.
아, 이중 몰드야.
제품 메이커가 이 캐리보이라는 데인데,
와, 이거 가까이서 찍어도 될 정도로 마감이. 아, 왜냐면 FRP를 만들었을 때 이게 우거우거 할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걱정된다, 이거.
아, 전혀 안 해. 옆에도 열어드릴까?
네네네네, 죄송합니다.
다?
이러면 또 비쌀 거 아니야, 또. 수입재면. 물건이 아무리 더 비싸면 안 되는데.
700만 원에, 예,
700만 원? 가격을 갑자기 말해줬는데 700만 원이요?
예, 700만 원에 구조변경비 별도.
별도. 야, 잘 만들었네, 확실히. 아, 이게 수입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수입이라는 <laughs> 이름이 딱 캐리보이 유명한 데인가 봐요.
아, 그러죠. 캐리보이는 태국에, 예, 하드탑으로 유명한 업체예요.
아, 태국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보다 더 어떻게 이게 각인 찍어가지고 이런 거 만들어요?
아, 아주 오래된 회사예요, 이게. 예, 아주 잘 만들었잖아. 우리가 FRP 하고 있지만 아주 잘 만든 거예요, 이거.
아니, 이게 FRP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 이렇게 세상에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예, 예.
근데 대표님 이렇게 만들면 대표님 지금 만드는 값에 2배 나오죠?
<laughs> 그러죠.
캠핑카가, 그죠?
예.
이게 지금 이중으로 만든다는 것 자체가 2배의 돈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지, 그래. 예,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적재함 캐노피가 한 400-500 정도 하잖아요, 적재함 하드탑이. 그러면 지금 밑에까지 다 바꾸는 거니까 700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땐 비싼 것 같지만 다 바꾸는 거니까 비싼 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이제 내가 설명을 드릴게.
네네네, 감사합니다.
얘를 제가 이제 팔기 위해서 우리 그 잘 아는 그 지인이 만들었어.
네, 네,
수입을 해와. 근데 내가 팔아야 되겠다라고 되는 게, 우리는 캠핑카를 하다 보니까 여기다 캠핑카 접목을 하려고 그래.
네, 네.
위에 팝업을 올리면 여러 가지로 좋겠어.
잠깐만 대표님, 저는 루프탑 텐트를 실제로 팔고 있거든요.
예.
근데 저 같은 루프탑 텐트 말고 대표님이 팔고 있는 저 캐노피 카드 팝업 캠퍼를 또 루프탑처럼 만들 수 있잖아요.
아, 그러죠.
아, 이거 미쳤네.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어느 게 좋을지, 우리가 만들기가 시간이 걸리면 그냥 사서 제품 받아가지고 써도 되고, 어느 게 쓰는데 편리할까, 아, 이런 걸 생각하고 해서 앞으로 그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루프탑 텐트도 올리고 했을 때 한번 촬영 한번 더 하기로 하고, 뭐 진짜 너무 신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네네네. 네.
신뢰가.
아, 실내는 대표님 당연히 좋아요. 이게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대표님 여기 주로 뭐 물건 실을 거죠?
물건도 싣고, 경우에 따라서는 제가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생각해서 이거는 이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할 수도, 왜?
네.
자, 가운데 양쪽에 딱 나눠서 공구함을 딱 놓고 반 열고 저기는 열 필요 없이 여기서 열었다 뺐다 하고, 우리 지금 스포츠 칸 같은 게 기어 올라가서 한참 안에서 꺼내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네.
짐도 막 이제 이것저것 찾으려면 그냥 딱 여기저기 딱 놓고 양쪽에 놓고 양쪽에서 꺼내야지. 예?
대표님이 그 팔 한번 뻗어보세요.
어? 자, 그래, 가죠.
거의 절반까지 가는 거야 지금. 네.
예. 그러니까는 너무 좋은 거야.
그러면 여기서 또 어디까지 한번 가나, 자, 손 뻗어보세요. 이거 뭐 뻗을 것도 없지만, 아니 막 저 휘저어보세요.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야, 자, 반은, 그렇지, 그렇지.
중간까지는 다 가는 거예요?
다 어쨌든 중간은 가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한번 뻗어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서는 거의 뭐 뺄 일이 없지. 여기서는.
여기서도 지금 중간까지 닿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팔이 안 닿는 데가 없는 거야, 사실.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제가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야.
예, 예.
팔이 안 닿는 데가 없고 이 안에 지금 조명이 3면으로 있어요. 하나, 둘, 세 개의 조명이 있어. 또 킬 수 있네. 하하, 참나. 야, 이게 유명한 회사랑 다르구나. <laughs>
제가 보기에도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고, 우리가 이렇게 하기까지는 우리는 그 금액으로는 하기가 힘들 것 같아.
네. 이게 지금 몰드 보세요. 몰드도 one mold가 아니라고 이게. 그죠, 대표님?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지금 이렇게 굴곡이 있으면 이 몰드랑 여기 몰드랑 따로 있을 거라고. 여기, 그죠?
아, 다 당연하지. 예.
여기 이런 거 어떻게 작업한 거죠, 이거 몰드?
아이, 그런 거는 얘기할 거 없고, 기술적인 면에서 알아서 하니까.
아니, 왜냐면 사람들이 이게 쉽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굴곡진 거를 뽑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지.
뒤에 거 떴구나. 여기서 잘랐다. 여기서 한번 3개가 나왔네. 4개가 나왔겠다. 접합했겠다.
전국에 일하러 다니시는 분이 우리 차를 가져갔어.
예.
근데 아까워서 실내에다 짐을 못 실는 거야. 캠핑카에.
아, 여기엔 짐 싣기가 힘들죠.
그렇잖아. 너무 아깝잖아.
네.
그래서 이제 자꾸 생각에 거기를 그러니까 양쪽 의자만 놓고 싹 다 띄었어.
네.
띄고 해줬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위에 루프 텐트 하나 올리고 여기 5만 공구 딱 해서 지방 출장 가면 이놈 하나 갖고 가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지잖아.
대표님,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자작 캠핑카 만들 분을 찾고 다니고 막 그러거든요.
응, 음,
우연찮게 한 분을 만났는데 사륜구동으로 기억나는데 포터인지 봉고인지는 기억 안 나고 더블 캐빈인지 싱글 캐빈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옆에다가 아시바로 만들어가지고 골재를 세운 다음에 여기 위에다 루프탑 텐트를 얹고 여기를 다 당신 짐으로 다 실은 걸 봤어요.
음, 음, 음. <laughs> 어,
근데 지금 여기는 그 짐들, 공구들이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더운 날이거나 추운 날이거나 상관없이 짐이든 내 공구가 됐던 낚시가 됐던, 대표님 사냥 좋아하시니까 사냥 장비가 됐던, 전 낚시 좋아하니까 또 뭐 드론 하시는 분들, 뭐 하시는 분들 여기다 짐 마음껏 싣고, 그리고 이 위에 루프탑 텐트가 됐던 팝업 텐트가 됐던 뭔가를 장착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상을 하게 되면 이제 소비자들도 나는 루프탑 텐트 말고 그냥 나는 데크 깔아가지고 뭐 짐을 얹거나 아니면 나는 텐트를 치거나 여러 가지가 되잖아요.
네, 네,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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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는 나는 차라리 위에다 짐을 싣고 난 여기서 잘래.
음.
뭐 원하시는 데 되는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또 그러면 이게 만약에 한 가지, 이게 지금 적재함으로 구별을 했잖아요.
네.
근데 이건 난 이런 식으로 캠핑카를 해달라면 해줄 수 있어요?
아, 이제 그거는 우리가 지붕에 이제 루프탑을 올리면 어떻게 하면은 이게 구조 변경하고 상관이 없다라는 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 찾아서, 아직은 모르겠지만 찾아서 해드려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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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아니, 이게 디자인이 내가 안 예쁘면은 얘기는 안 했을 것 같은데 디자인적으로 <laughs> 너무 예뻐.
음.
지금 여기가 또 이게 AT 타이어인가요?
예, 예. 겨울 전용, 어,
AT 타이어네. 이게 왜 사계절 타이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겨울 전용 제 사냥개요. 사냥차요, 사냥차.
아, 이거 사냥차로 지금 만드신 거예요.
예, 예, 예.
대표님은 목적이 있구나, 확실히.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이걸 사는 게 목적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나는 뭐 그렇죠.
이제 연장을 실어야지.
나는 목수야, 대목공이야. 저기 가서 뭐 한옥집을 지어. 아니면 나는 빌더야. 저기 가서 목조주택을 지어. 아니면 나는 또 소목장이야. 근데 하지만 또 뭐 여기다 뭐 공구를 싣고 다닐 거야. 또 나는 뭐 열쇠를 해. 그래서 열쇠를 많이 실어. 뭐 그런 것처럼 내가 원하는 걸 다 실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엄청 커 보이진 않은데 이 사이즈, 베드 사이즈가 얼마네요?
베드 사이즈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궁금합니다 지금.
이것도 한 1700에 1700 이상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손이 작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700 나오겠네. 아, 이게 나눠져 있네요. 12cm쯤 되겠다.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cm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아, 여기 있어. 1740.
아, 1700 예상했는데 4cm 틀렸다.
1700, 1700 하면 되겠다. 1700.
네, 아, 이 뚜껑 닫힌 데까지.
1770.
와, 1700, 1700 나오네.
그렇지.
하하, 높이는 900.
딱 900.
하하, 이거 재밌다. 새로운 캐노피예요. 대한민국에 지금까지 없었던 렉스턴의 캐노피 탑차.
네.
그렇게 이름 붙여도 되겠는데요?
네.
렉스턴의 캐노피 탑차? 오, 3면이 개방되는.
이제 이 다음에 루프탑 텐트를 올려 가지고 좀 잘 만들어 가지고 한번 더 촬영을 합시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나 이거 너무 기대된다. 아, 이거 진짜 너무 기대돼.
아니, 일반인들이 그냥 평상시에 짐 싣고, 그리고 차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 자가용으로 쓰면서 전혀 뭐 표시 없잖아.
네. 네. 그렇죠.
이거 뚜껑 문짝 닫아버리면, 응?
그렇죠, 그렇죠. 예.
일반 탑, 일반 하드탑 올린 거하고 그냥 천지 차이야.
아, 이거는 승차감이나, 왜냐면 이거는 뭐 무게감 변소가 별로 없기 때문에.
모양새도.
그럼 얘는 여기서 중량이 얼마나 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이것하고 우리 적재함하고 거의 같지 않을까?
아, 그쵸. 무게가 빠지고 더해지고 있는데 위에가 덮어졌는데,
중량이? 그래봐야 뭐 몇십 킬로나 아마 이게 더 나간다고 보고, 최하 뭐 400킬로는 실을지 않을까?
왜냐면 적재함은 금속이었는데 얘는 FRP로 바뀌고 하지만 위에 뚜껑이 생겼는데 그런 거 저런 거 다 따졌을 때 한 2, 30kg 나간다 더 나간다 쳐도 한 400kg는 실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지. 400킬로 무조건 실지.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400kg 실는다고 하면 꼭 1400kg 실는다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와, 이거 좋은데? 여기 말고 어차피 루프탑 텐트는 저 앞쪽으로 치고 위쪽으로 데크 깔면은, 예.
뒤쪽으로. 아, <laughs> 그렇지.
이야,
전혀 여기도 무슨 뭐 무리 가고 그런 건 없지.
너무 재밌는데 이거?
근데 그 위험하게 위에 올라가서 그 누가 놀라 하겠어, 그.
그런가?
어.
근데 아니, 요새 이상하게 차 위에다가 데크 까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그래?
예.
그럼 한번 해봐야지.
그러니까 뭐 아이들을 동반하는 게 아니고 어른 혼자.
우리도 호기심에.
대표님 아시잖아요. 요 적재함 위에만 올라가도 시각이 달라지잖아요.
<laughs> 그렇지.
근데 여기 위에 올라가면은 이제 시각이 완전 달라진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근데 높은 데서 아래를 보는 거 좋아해, 사람들이.
그렇지.
자, 일단 지금 야, 난 이거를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될 거라는 상상도 못했고.
진짜 좋아 보입니까?
아유, 대표님, 이거는 와서 물건은 제가 만약에 영상을 방방 뜨는데 구라로 거짓말로 하잖아요. 그럼 와서 보고 이럴 거야. 에이, 굿잡이 새끼 이거 구라쳤네 막 이러는데, 이런 거는 제가 그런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거짓말 하면 안 되지.
안 되죠.
그럼.
왜냐면 와서 볼 건데. 이거 보세요, 이런 거. 이게 이음새가 없어요. <laughs> FRP가. 어? 다 보시란 말이에요, 이런 거.
안팎으로 가다를 두 개를 떠가지고 이걸 접합한 거야, 접합.
그렇죠. 접합한 거예요. 예.
접합해서 도장도 깔끔하게 했잖아. 예.
이 접합한 게 티가 안 나는 게 이게 기술이에요.
도장을 잘했어, 도장을.
예, 도장을.
예, 너무 잘했어.
이게 만약에 잘못했으면 이게 움직이면서 다 떨어지고 부서지고 할 텐데, 자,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그렇지.
이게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와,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 한국에서 이거 만들려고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1,000만 원 더 들 것 같아요.
1,000만 원 들어야 돼, 1,000만 원. 그리고 우선 쓰는 부품도 없고, 부품 같은 거 다 지내.
맞아요, 맞아요.
그 아까 보듯이 캐리보이라고 딱 찍혔잖아.
이거 찍어서 만들었잖아요.
예.
캐리보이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캐리보이 광고를 해주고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써있네, 캐리보이라고. 아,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적재함을 이렇게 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하하, 큰일 났네. 이렇게 시원하게 뚫어버렸어. 그럼 얘도 이왕 본 김에 가격이 궁금한데 가격이 얼마죠?
부가세 별도, 구조변경비 별도.
550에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나도 하고 싶다, 이건.
얼른 사갖고 오세요.
이거 잘못 말한 거 아니에요? 나중에 물리지 못해요?
아니, 맞습니다.
진짜요?
예.
렉스턴을 몰고 계신 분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그 적재함의 한계, 그 짜증남.
그렇지. 예, 짜 앞에 거 뭐 내리려면 기어 올라가고 하는 거.
대표님, 깊이가 1.8이라고 했죠?
예, 사이즈 해드릴게.
1880인데요? 대표님 거짓말했네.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네, 이거.
<laughs> 어머, 1900이 나와요 거의.
오, 진짜.
대표님 이거 지금.
이놈이 여기 다니까.
아, 다니까. 잠깐만, 거의, 그럼 여기 끝에까지 한번 뽑아보세요.
2300.
야, 이게 482거든요. 482, 244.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합판 한 장 실는 거는 일도 아니야.
아, 합판 한 장만이야. 합판 10장도 실컷네. 아, 이 카고 나 진짜
아, 한 팔레트 실는 건 일도 아니지.
참, 미국에서나 볼 법한 걸 지금 한국에서 보고 있습니다. 아니, 솔직히 기존의 업체들이 딴 데 있었거든요. 맞죠?
그렇지, 있지.
근데 제가 예전에 그 튜닝 그런 데 가서 봤을 때
그 업체하고 이거하고는 모양새가 확실하게 틀립니다.
두 배 값이었어요, 이게.
아, 금액도 엄청 비싸고.
두 배 값이었어요. 근데 두 배 값이어서 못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하게 되면 뭐 가격을 맞추고 어떤 이런 얘기 했는데 안 됐어, 그 당시 때. 그 당시 때 뭐 비싼 거는 좀 긴 거 장축으로 된 거는 뭐 1,500까지도 왔고, 보통 이제 700, 800 시작인데 이건 지금 400만 원이라는 게 지금 와. 아유, 그림을 그려보자고요. 위에 여기다가 롤 바를 만들어. 그죠? 우리 봉고 포터에도 롤 바 만들잖아요. 그 봉고 롤 바 만들고 그 위에다가 이제 루프탑 텐트 얹는 거는 합법한 거예요.
예, 예. 그렇지.
응.
예.
그러면 원래 렉스턴 칸에 루프탑 텐트 많이 얹고 다녔는데 그걸 왜 얹냐?
아, 그렇죠.
여기다가 이제 사발이 실을 수 있는 거예요. 사발이를 싣고 제트스키를 걸고. 왜냐면 제가 아는 형님이 그렇게 다니세요. 또 어떤 분은, 제가 또 아는 형님은 스파이더를 싣고 제트스키를 걸고.
여기 다 견인고리 다 달려있는 차, 이거.
아, 이것도 견인고리 있어요?
예, 그거 있잖아, 안에.
있네, 있네.
예.
환장하겠네. 있어, 있어, 있어.
예.
아, 대표님 사랑합니다. 아, 이런 걸 왜 이제 갖고 왔나요?
아, 자주 와야지 보여줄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난 솔직히 오늘 별 기대 안 했는데 별로인 것이 다 있네.
<laughs> 별놈 곳이 다 있어.
대표님.
네.
이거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요.
네.
이게 지금 렉스턴에 지금 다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렉스턴 더블 캡에 지금 대한민국의 한 역사를 지금 쓰는 순간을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초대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요. 자세하고 상세한 설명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거 너무 진짜 대표님 사랑합니다. 진짜 진심이야.
아,
아니, 왜 이렇게 요새 왜 이렇게 이뻐 보이지?
그래. <laughs>
<laughs> 볼 한번 이렇게 한번. <laughs> 어쨌든 그런 여기는 어디죠?
나들이 캠핑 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보세요. 지렸다, 지렸다. 렉스턴입니다. 렉스턴. 진정한 렉스턴 픽업과 진정한 렉스턴 탑 차량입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job. 자랑스럽습니다.
<laughs>